자, 사도행전 3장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3장 1절에서 10절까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3장 1절에서 10절의 말씀 1절부터 같이 봅니다. 제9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물이라는 성전문에 두는 자라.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그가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아멘. <clears throat> 자, 오늘 기도수첩 기도 제목은 과거, 현재, 미래를 바꾼 영원의 응답. 누가? 자, 앉은뱅이에게 일어났던 이 사건은 그 앉은뱅이 그 사람의 그 인생의 과거, 현재, 미래를 바꾸는 영원한 응답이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우리의 나의 과거, 현재, 미래를 바꿔버리는 그 영원한 응답을 이미 우리는 받은 자임을 믿습니다. 그걸 확신하셔야 돼요. 이미 그렇게 받은 자예요. 그럼 구체적으로 그게 어떤 거냐 그 말이죠. 자, 그래서 오늘 사도행전 3장 사건을 이해하려면 앞에 있는 내용을 좀 다시 이렇게 기억을 먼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요한복음 19장 30절 예수님이 갈보리산에서 십자가에서 내가 다 이루었다 라고 말씀하시죠. 내가 다 이루었다. 무엇을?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그 목적, 사명을 다 이루셨다. 저와 여러분의 구원을 위한 모든 일들을 십자가에서 다 이루셨다. 완성하셨다. 예, 그 그리스도의 그 어마어마한 십자가의 그 비밀. 자, 그게 이제 사도행전 1장 1절 오직 그리스도 안에 담겨진 비밀.
자, 그런데 십자가 사건이 있었을 때 예수님을 3년씩이나 따라다녔던 제자들, 수제자 베드로마저도 모든 제자들이 다 도망갔어요. 뿔뿔이 흩어졌어요. 왜요? 십자가에서 고난과 죽으심과 부활을 그렇게도 말씀하셨는데 귀담아 안 들었어요. 마음에 안 담았어요. 십자가 사건 딱 벌어지니까 제자들 나도 여기 있다가 저렇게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겠죠. 다 도망갔어요. 베드로마저도. 자, 그런 상황 속에 제자들의 영적 상태가 어떤 상태인지 가히 짐작이 되시죠? 부활하신 주님이 베드로에게 찾아가셨어요. 제자들에게 찾아가셨어요. 한 사람씩 한 사람씩 만나 다 어디로 불러 모았느냐? 감람산으로 불러 모았어요. 사도행전 1장 3절, 감람산으로 불러 모은 그 제자들의 잘못된 각인 뿌리 체질을 바꾸는 집중의 시간을 40일을 무엇으로? 내용, 핵심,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비밀을 가지고 지금부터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위하여 살 것을 설명한 정도가 아니에요. 사실은 시간 시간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셨어요. 무엇으로? 메시지로. 마지막 강단, 감람산의 강단 40일 하나님 나라의 일을 계속해서 말씀을 나누면서 제자들의 생각이, 마음 상태가, 영적 상태가 달라졌어요. 그러면서 이 일은 너의 힘, 개인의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땅끝까지 하나님 나라의 증인이 되어진다. 하나님 나라의 일을 감당할 수 있다. 그러니 오직 성령이 임하기를 기다려라. 약속한 성령을 기다려라. 그리고 주님은 승천해 가셨어요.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제자들이 보는 가운데 그 제자들이 그 말씀을 언약으로 붙잡고 어디에 모였느냐? 마가의 집 다락방에 모였어요. 그게 사도행전 1장 14절이에요. 자, 여기서부터 이제 하나님의 역사는, 물론 앞에서부터 하나님의 역사는 시작이 되었지만 제자들 개인들에게 있어서는 마가다락방에 모였던 그들이 그 언약을 잡고 뭐 하기 시작했느냐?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성령이 임할 때까지. 그게 열흘이 될지 뭐 한 달이 될지 1년이 될지 그들은 시간을 계산하지 않았어요. 그냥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뭐 했느냐? 기도하기 시작했는데 열흘쯤 되어 사도행전 2장의 사건이, 약속한 성령 충만의 역사가 임하였어요. 성령 충만의 약속이 성취되어지는 사도행전 2장의 사건. 사도행전 2장을 제자들이 통과하면서 달라졌어요. 사도행전 2장을 통과하고 난 첫 번째 현장이 사도행전 3장의 현장이에요. 자, 그럼 우리는 여기서 무엇을 놓치면 안 되느냐? 사도행전 1장 1절 오직 그리스도, 1장 3절 오직 하나님의 나라, 1장 8절 오직 성령으로 성령 충만. 이것을 붙잡고 1장 14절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야 돼요. 1장 14절을 놓치면 그냥 이론으로 끝나요. 이론, 지식으로 끝나요. 그런데 1장 14절이 우리에게 있으면 반드시 뭐가 따라오느냐? 사도행전 2장에 하나님의 역사가 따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행전 1장 14절을 우리가 24, 나의 24로 본다면 사도행전 2장의 역사는 25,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역사. 그러면 영원한 축복이 현장으로 전달되어지는, 사도행전 3장부터 영원한 축복이 현장으로 전달되어지는, 오늘 앉은뱅이에게 전달된 게 바로 그 영원한 축복이요. 그 인생의 과거, 현재, 미래를 완전히 바꿔버리는. 자, 이런 서론을 좀 기억하시면서, 사실 오늘 기도수첩 내용도 중요한데요. 저는 이 기도수첩 내용보다도 사도행전 3장을 보시면서 베드로와 요한이 제9시 기도 시간이 있었어요. 예? 뭐가 있었어요? 제9시 기도 시간이. 다시 말하면 베드로와 요한이 다 도망갔던 사람들이요. 근데 감람산의 시간을 가지면서 마가다락방의 기도의 시간을 언약 잡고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면서 뭐가 회복이 되었느냐? 기도망대가 회복이 되었어요. 기도망대가, 무너졌던 기도망대가. 우리가요, 신앙생활에 가장 먼저 복음 받았다면 그 다음 기도망대부터 회복하시면 돼요. 기도망대.
여러분은 기도하는 분들이시니까 제9시 기도 시간, 물론 시간을 두고 기도하는 걸 우리가 정시기도라 그러는데, 시간을 잡으시던 안 잡으시던 우리는 평상시에 내가 어디에 있던, 어떤 현장에 있던, 어떤 문제와 사건 속에 혹 있던 기도가 되어지는 나의 영적 상태를 가지고 있으면 돼요. 그렇죠? 어디에 있던, 어떤 문제를 내가 만났던, 어떤 상황 속에 처했던 기도가 되어지는 나의 영적 상태, 그 사람은 기도망대가 세워진 사람이에요. 자, 이 기도망대가 세워진 베드로와 요한, 어떻게 바뀌었느냐? 사람을 보면서 사람 보는 눈이 달라졌어요. 사람 보는 눈, 어떤 눈? 기도하러 성전에 들어가는데 성전 미문에 앉은뱅이가 앉아 있었어요. 그 앉은뱅이는 그날 처음 온 앉은뱅이는 아니라고 생각되어져요. 날마다 성전 미문에 앉아 있었어요. 그런데 옛날에는 안 보였어. 그 사람을 봐도 안 보였어. 뭐가 안 보였어요? 아, 이 사람에게 진짜 필요한 게 뭐구나. 아, 이 사람이 지금 운명에 잡혀 있다는, 태어나면서부터 한 번도 걸어본 일이 없단 말은 갓난애 아기 때부터 앉은뱅이로, 이 사람의 나이가 나중에 보면 40세라고 나와요. 그러면 성인이요. 성인. 40년 동안 한 번도 걸어본 일이 없는 이 사람, 운명에 꽉 잡힌 거예요. 이 사람에게 뭔 미래가 있겠어요? 이 사람의 오늘의 현실에 뭔 행복이 있겠어요? 중요한 건 베드로와 요한, 이 사역자의 눈이, 현장 보는 눈이, 사람을 보는 눈이 열린 거예요. 영안이 열린 거예요. 보다 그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뭔가를 전달하는. 자, 그러면 이 앉은뱅이를 중심으로 한번 보면 이 사람은 운명에 잡힌 자요. 이 앉은뱅이를 위해서 오늘도 누군가가 수고했어요. 이 사람이 걸어오지 못했으니까 뭐 누군가가 차를 태웠던, 뭐 그 당시에 차가 있었는지 아니면 들것에 들어가지고 누군가가 왔겠죠. 예? 누군가가 들것에 들어서 왔던 수고했던 사람들, 지나가는 사람들이 동냥, 동전, 지폐 던져주는 거, 그런 거 했던 사람들의 그것이 이 사람의 운명을 바꿀 수 있느냐? 못 바꿔요. 그를 도와줬던, 뭐 그에게 사랑을 실천했던, 막 그에게 인권을 존중해가지고 많은 것을 뭘 도와줬던 모든 것들이 일시적이요. 다 지나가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근본적인 앉은뱅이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일시적 도움은 되겠죠. 그러나 그것은 그에게 진짜 운명을 바꾸는 일은 도움이 안 되어진. 자, 그런데 그날도 어느 날 이제 하나님의 시간표, 하나님의 시간표, 어느 날 시간표가 온 거예요. 어떤 시간표? 답을 가진 전도자와 답을 받을 사람과의 만남의 시간표를 하나님이. 그래서 그날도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는데 이 앉은뱅이가 뭔가를 좀 얻으려고 뭐 한 푼 주십시오라고 말을 했겠죠. 그랬더니만 이 베드로와 요한이요, 주목해서 봐라. 이거는 이제 나를 집중해서 봐라. 뭔가 중요한 것을 전달하기 위해서 집중해서 봐라. 그러면서 6절을 말씀하죠. 내게 있는 것, 내가 가지고 있는 것, 금과 은은 없지만 내게 있는 것 너에게 준다. 내게 있는 것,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그 이름. 자, 그러면 베드로와 요한은 어떤 확신이 있었느냐? 아, 이 사람에게 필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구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만 전달되어진다면 역사는 일어나는구나. 그 이름의 권세를 베드로 요한은 가지고 있었어요. 확신이 있었어요. 언제? 사도행전 1장 4절, 1장 14절, 사도행전 2장을 겪으면서 아, 권세 있는 그리스도의 이름이, 부활하신 이름, 권세 있는 그리스도의 이름이 어떤 이름인지를 아는 거예요. 자, 오늘 기도하는 여러분, 권세 있는 그리스도의 이름의 비밀을 확신 가지시고 그 이름의 능력을 날마다 누리시고 사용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믿음을 가지셔야 돼요. 이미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이 권세 있는 그리스도의 이름은요, 우리가 잘 몰라서 그렇지 어마어마한 이름이에요. 근데 이 이름의 권세가 언제 능력으로 나타나느냐? 반드시 믿음의 기도가 동반되었을 때 나타나는 거예요. 중요한 건 믿음의 기도가, 권세 있는 그리스도 이름의 그 능력은 언제 믿음의 기도가 동반되어질 때 그 이름의 권세와 그 능력은 나타나게 되어 있어요. 오늘 그 믿음을 가지시고 기도하는 축복의 시간이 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 앉은뱅이에게 육신적인 봉사, 물질적인 봉사, 무슨 뭐 다 가장 중요한 것은 영적인 봉사. 영적인 봉사는 그 앉은뱅이에 가장 필요한 것을 전달하는 어떤 거?
근본을 바꿔주는, 운명을 바꿔주는 그리스도의 이름. 자, 그래서 우리는 기도의 일정표라고 하는 기도 일정표, 다시 말하면 내가 정시 기도이든 어떤 기도이든 뭐 일정표가 있든 없든 중요한 것은 제가 말씀드렸죠. 내가 어디에 있든 기도가 되어지는, 막 호흡 속에 기도가 되어진다면 그것보다 더 좋은 게 어디 있겠어요. 그거는 이제 기도의 깊은 단계에 들어간 상태의 모습이고, 그렇지 않다면 우리는 내가 의도적으로라도 기도하려고 하는 마음, 아 그래 내가 기도해야지, 네? 직장 가서 내가 짧은 시간이지만, 아니면 내가 하루에 요 시간만큼은 내가 짧은 시간이지만 기도해야지 라고 내 생각을, 내 마음을 가지면서 기도할 마음을 갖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아가서 전도의 일정표는 뭐냐? 그래, 내가 이 비밀을 내가 누구에게 내가 이야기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고 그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는, 그게 시작이에요. 그런 사람들의 이름을 메모해서 그런 리스트를 작성한다면 더 좋고, 항시 내가 이 이름의 비밀을 내가 누구에게 이야기, 내가 만나는 사람에게, 어떤 사람에게 늘 평상시에 기도 속에 그 이름의 비밀을 먼저는 누리셔야 돼요. 누리고 있는 것을 그 다음에 내가 누구에게, 만나던 누구에게 내가 전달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생각. 자, 세 번째는 그러면 치유의 역사는 일어날 수밖에 없다. 그 치유의 시간표도 뭐 그건 내 시간표는 아니죠. 하나님의 시간표죠. 그러나 가장 중요한 권세 있는 그리스도의 이름의 비밀을 내가 누리고 기도하고 있다가 보면 나 자신도 치유가 되어지고 이 축복을 전달했을 때 전달받은 사람도 치유의 역사는 일어나는, 오늘 이 확신을 가지시고 오늘 기도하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이것을 우리 후대에게 잘 전달하자. 그래서 금토일 시대를 열어라. 우리 후대에게 어릴 때부터 이 비밀을 전달하면 고생을 덜하고 우리 렘넌트들이 결국은 이 축복을 누리게 될 것인데, 금토일 시대 열고 교회 안에 이 축복을 전달할 수 있는 세 가지 뜰을 마련해서 이제는 다민족들에게, 이제는 병든 분들에게, 이제는 렘넌트를 서밋으로 세우는 이런 세 가지 뜰을, 그 세 가지 뜰이라는 말은요, 어떤 장소적인 것도 물론 의미는 있어요. 그러나 알맹이, 내용의 시스템을 갖추자 그 말이에요.
물론 힐링 숲, 치유를 위한 힐링 숲 장소죠. 아니면 뭐 힐링을 위한, 치유를 위한 어떤 공간, 그것도 장소죠. 그러나 더 중요한 거, 그 안에서 해야 될 가장 중요한 내용, 요 내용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장소만 있으면 되는 게 아니죠. 내용이 있어야 돼요. 어떤 내용? 복음의 핵심적인 내용. 그 영혼을 치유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내용. 자, 이런 것들이 세 가지 뜰 속에는 담겨 있다는 사실 기억하시고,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금토일 시대가 잘 뿌리내릴 수 있도록 세 가지 뜰 있는 시스템이 교회 안에 준비되어 마련될 수 있도록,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서 이 축복을 누릴 수 있는 그러면 우리 교회는 어떤 교회? 주님이 쓰실 수밖에 없는 교회예요. 왜요? 주님이 가장 원하는 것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부분을 두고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를 두고 기도하실 때 세 가지 뜰 있는 시스템 있는 교회 되도록 금토일 시대가 이제 완전히 정착되어지고 뿌리 내릴 수 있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렇다면 자, 1부의 강단 고린도후서 10장 4절의 말씀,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무기가 아니요 하나님의 능력이라. 하나님의 능력이라. 하나님의 능력이요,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무기요. 그럼 하나님의 능력은 뭐냐? 그건 그 다음 얘기고, 자, 우리가 싸우는 무기는 하나님의 능력인데 이 하나님의 능력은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견고한 진, 이 말을 좀 더 이해도 군대 용어로 진지, 진지. 네? 우리 군인들이 진지가 있어야 싸우는데 보호할 수도 있고 뭔가 싸움에 전쟁에 유리한 거 아니겠어요? 자, 이런 우리 안에 견고한 진, 견고한 성. 그럼 우리 안에 어디요? 우리의 마음 안에. 자, 우리의 마음과 생각 속에 잘못 각인 뿌리 체질되어 내가 가지고 있는 견고한 진지, 그걸 우리가 다른 말로 사단의 망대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그 사단의 망대라는 말이 이해가 되어져야, 아, 그래서 내 안에 잘못 각인 뿌리 내려진, 그걸 또 구체적으로 말하면 그게 인생의 12가지 문제예요. 사단이 파놓은 함정, 틀, 올무 속에 가지고 있는 이런 것들이 나도 모르게 내 안에 가득 차 있어요. 가득 가지고 있어요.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어서는 이게 하나님의 응답과 하나님의 역사에 이게 다 방해거리고 걸림돌이기 때문에 이것을 우리가 무너뜨리자 그러는 거예요. 무너뜨리자. 이것을 우리가 바꾸자. 무엇으로? 내 안에 내 마음과 생각 속에 하나님이 주신 것들로, 하나님이 주신 것들로 그것을 요약하다가 보니까 일곱 망대, 일곱 여정, 일곱 이정표라고 하는 내용을 그 내용 자체가 하나님 주신 거니까. 그래서 내 안에 든든한 망대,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망대를 세우고, 그리고 이 망대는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그건 내가 여정을 가야 되기 때문에, 근데 그 여정을 가는데 그 여정을 가는 게 그냥 가는 게 아니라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가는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 내가 어디 있든지 사람 살리는 인생 캠프가 되어지는 이 언약의 메시지, 언약의 말씀을 가지고 여정을 가는 거예요. 그냥 여정을 가는데 그냥 가는 게 아니라 이정표가 있어요. 이정표가. 갈보리산의 이정표부터 로마 복음화의 이정표까지, 이거는요 세계 복음화 되어지는 그냥 하나님 주신 이정표에 군데군데 하나님의 역사를 내가 응답으로 누려야 될 내용들이요. 그 이정표를 보면서 내가 가는 거예요. 그것들로 내 안에 담는 거예요. 그러면 누가 역사하느냐? 성령께서 역사하세요. 하나님이 역사하실 수밖에. 그래서 이 내용을 가지고 기도하셔라 그러는 거예요. 자, 그러면 내가 <clears throat> 아 그래, 내 안에 잘못 각인 뿌리 체질되어진 것들을, 이 흑암의 망대를 내가 바꾸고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내가 내 안에 망대를 쌓아야 되겠다, 바꿔야 되겠다라고 생각만, 언약만 붙잡은다면 누가 바꾸시느냐? 바꾸시는 건 하나님 바꾸시는 거예요. 그 중요한 건 저와 여러분이 요 언약을 잡고 지금부터 기도 속에 들어가는, 그러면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해서 늘 기도 속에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내 안에, 그걸 또 다른 말로 말하면요, 내 안에 옛 습관, 옛 체질, 옛날 옛 것들, 이런 것들이 늘 새롭게 새롭게, 그래서 하나님이 보시기에 쓰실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준비되어지는 그런 은혜가 여러분 모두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모든 것에 감사하시고 그 축복을 누릴 수 있는 사람으로 모든 것을 기도로 바꾸시면서 오늘도 이 아침 기도하는 여러분의 기도 속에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하나님이 가장 귀한 것으로 여러분에게 주시기를 원하시는 것들로 체험을 입는 귀한 은혜 시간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앉은뱅이의 과거, 현재, 미래를 완전히 바꾸어 영원한 응답으로 축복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생 속에도 이런 축복의 은혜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사단이가 파놓은 함정, 틀, 올무 속에 영향을 입은 여러 가지 것들로 각인 뿌리 체질되어진 남아있는 것들이 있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것으로 바꿀 수 있는 은혜를 먼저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사실을 내가 알고 이 언약을 붙잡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능력을 날마다 체험하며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성령님의 역사해 주옵소서. 우리 혹 연약한 육체, 연약한 우리의 또 부분까지라도 성령 하나님께서 날마다 새 은혜를 부어주심으로 인하여 날마다 치유되고 회복되어지고, 그러므로 인하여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 속에 날마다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이 역사해 주옵소서. 이 축복을 우리 후대에게 전달할 금토일 시대 교회 안에 세 가지 뜰의 24 시스템으로 준비되어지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러므로 인하여 하나님의 몸된 교회가 주님 보시기에 가장 아름다운, 가장 필요한 교회로 그렇게 하나님이 역사해 주시고, 교회 안에 담긴 모든 성도 개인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의 능력으로 역사하시고, 가정과 산업과 모든 하는 일 속에 시대의 응답을 누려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덧입혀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